최전방에 지원군을 보내라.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정말이지 개탄스러운 비극이 벌어졌구나. 메비우스 특전대가 연구시설을 점령해서 괴물들을 만들어냈다. 그들의 시험 생산용 전쟁기계 발리우스를 사용하면 혼종을 제거할 수 있다. 부품을 모아서 기계를 가동하라. 서둘러야 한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안 좋은 일인가요? 알겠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계속하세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계속하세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뭔 일 있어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시간 낭비하지 마라.
드디어 나가신다.
온종일 열받.
광물이 부족합니다.
뭔 일 있으십니까?
광물이 부족합니다.
난 나쁜 남자야. 열받게 하지 마라.
건설로봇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뭘 도와드릴 통신상
저그를 풀어라. 자비를 베풀 필요는 없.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적이 우리 기지를 공격하고 있다. 에, 이거 영 마음에 안 드는 걸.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반드시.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부끄러우십니까? 하고
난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발리우스의 부품을 절반 정도 모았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이동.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이 전쟁에 민간인의 자리는 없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반드시 한다. 한다면 한다. 사나이라면 행동으로 보여줘야지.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반드시.
여긴 못 지켰는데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내가 얻는 건 뭐지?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시간 낭비하지 마라.
부끄러우십니까?
여긴 못 지켰는데요. 건설로봇 준비.
시간 낭비. 반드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주 효과적으로 작전을 수행하는군. 이제 부품이 다 모였다. 전투 시스템이 가동되었다. 안전검사가 아직 진행 중이니 조금만 기다려라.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알았다.
무슨 일입니까?
건설로봇 여긴 못 지켰는데요.
조만간 우리 기지에 골칫게나 아픈 일이 생길 거야.
눈은 폼으로 달고 다니나?
놈들 발밑의 땅을 방사능에 오염시켜라.
하고 말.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알았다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긴 못 지켰는데요.
열받게 하지 마라.
혼종 수용소를 식별했다. 발리우스가 간다.
반드시 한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뭘 도와드릴까요? 여긴 못 지켰는데요.
업그레이드 완료.
여긴 못 지켰는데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법자.
메비우스 특전대 같은 자들은 본 적이 없다.
우리가 놈들의 설비를 이렇게 박살냈는데 아직도 연구 결과를 되찾으려 하다니. 연구 지역을 가로질러 달리는 열차에서 놈들을 찾을 수 있을 것이다. 한 놈도 살려두지 마라.
알아들었습니다. 여긴 못 지켰는데요.
수용소가 파괴되었다. 혼종의 공격을 집중해라.
사신이 마중을 나왔군. 좋아, 다들 올라. 모두가 굴복하리라.
여긴 못 지켰는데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뭘 도와?
열차는 파괴되어 스캔 결과 생존자가 확인되지 않았다. 뫼비우스는 아케인에 대한 죗값을 치르며 썩어갈 것이다. 승리에는 대가가 따른다, 사령관. 발리우스를 손봐야 하겠다.
목소리가
열받게 하지 마라.
전투가 힘들었던 탓에 발리우스의 부품이 필요하다. 발리우스가 절반 정도 준비되었다. 계속해라.
적이 우리 기지 냄새를 맡았다. 후회하게 만들어 주자고.
알았다고. 오지랖 넓기는.
통신 상태 이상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삐풀린 망아지 나가신다.
목소리가 그것밖에 안 나오.
누가 네 목숨을 잡고 있는지 잊지 마.
안 들은
핀들레이.
누굴 처리? 막 따라오더라고. 내가 타도 되지?
망했다.
성능 좀 볼까?
중요한 일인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걱정 왜 안 들은 게 어디?
저그가 우리 적의 유해를 포식할 것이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마음에 들어.
자, 잘 봐라.
동맹이 공...
부품이 모여 출격 준비가 끝났다. 발리우스를 출격시키기 위한 최종 준비에 돌입했다. 조만간 전장에서 만나자.
온종일 짓거릴 셈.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몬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당장 튀어와.
악령이 나타났군.
업그레이드 완료.
테라진을 숨겨둬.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열받게 하지 마라. 한다면 한다.
알아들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출격 준비 완료. 곤종의 수용소로 접근하겠다.
시간 나.
뭘?
온종일
갈아입으라
빨리 하자고. 그래서 내가 왜? 뭐? 난 나쁜 남자.
함께라면 어떤 적이든 처단할 수 있다.
반드시
수용소가 붕괴됐다. 곤종을 향해 사격 개시!
적 병력이 우리 기지를 노리고 있다. 정신 똑바로 차려.
대상 처치 완료. 이제 발리우스가 다시 싸울 수 있게 수리하겠다.
난 나쁜 남자야. 하늘에서 죽음이. 알았다. 나
전투에서 발리우스가 심각한 피해를 입었다. 부품이 더 필요할 것 같군.
뭐야?
중간 지점을 통과했다. 발리우스가 완성되어 가고 있군. 필요한 제작 재료가 모두 모였다. 협력해준 것에 감사한다. 사전 진단을 수행한다. 금방 끝날 거다. 두 번째 열차가 접근하는 것을 감지했다. 저 열차를 놓치지 마라.
눈은 곰으로 달고 다니나? 한다면 한다. 온종일 짓거리뿐인가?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정말이지 극도로 만족스러운 경험이었다.
될까요? 다음
사신이 열받게 하지 마라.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기는 데이비스 장군이다. 발리우스가 목표를 향해 가고 있다.
도끼 풀린 망아지가 산책해 가고 있어. 짐 챙기고 의료선에 올라타라.
열받게 하지 마라.
드디어
온종일
듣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이루 부끄러우십니까? 좋습니다.
여긴 못 지켰는데요.
언제든 좋습니다.
말해봐.
계속하시죠.
왜? 뭐 필요 부끄러우십니까? 그래서 내가
적이 우리 기지에 접근하고 있다. 표정이 별로 좋지 않은데. 계속하시죠.
말해봐.
수용소를 파괴했다. 본종 목표 확인.
모두 다 굴복하리라. 좋은 친구는 실망시키지 않는 법.